숫자로 보는 세상입니다. 오늘의 숫자 63%. 전년 동기 대비로 지난달 홈쇼핑 업계 카드 매출 감소율입니다. 최순실 사태가 전국을 지배하면서 홈쇼핑 대신 뉴스를 보는 시청자가 늘어난 데 따른 현상입니다. 여신금융협회에 따르면 지난달 홈쇼핑 업종의 카드 승인 실적은 1,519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63.3% 급감했습니다. 여신금융협회 관계자는 정치적 이슈로 인한 국민들의 뉴스 시청 증가로 주요 홈쇼핑 업체 매출이 하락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공중파 뉴스가 아닌 종편 채널의 뉴스 시청률이 높아지면서 공중파 채널 사이에 있는 홈쇼핑 채널은 자연히 외면받게 됐다는 분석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비단 홈쇼핑 업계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경제 상황에 대한 소비자들의 인식을 보여주는 지표인 소비자 심리지수만 봐도 그렇죠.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달의 소비자 심리지수는 94.2로 집계됐는데요. 이는 금융위기 직후인 지난 2009년 4월과 같은 수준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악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런 소비자들의 심리지수는 그대로 현실에 반영됐습니다. 정치, 경제적 불안감이 커지면서 실제로 지갑을 닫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대형 할인점과 백화점, 슈퍼마켓 등 주요 유통업종의 카드 승인 금액 증가세도 크게 둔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1,000개 가닥으로 이어져 있는 경제, 결국 지금의 국정농단 사태가 동네 슈퍼마켓에까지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숫자로 보는 세상입니다.